저런 애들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어떤 새끼 적극적인 줄 알아는 거야. 약간 한다고.
확실히 내가 더 편하다, 툭툭이.
어?
어제보다.
걔네 그러니까 존나 존나 안 좋았는데.
필리핀 툭툭이, 아, 좆같아, 이 개새끼들. 존나 빠져가지고, 씨발 새끼. 근데 그건 좀 미안하지, 내가.
아, 우리가 오해한 건 미안한데 이 툭툭이가 훨씬 솔직하게 좋네.
세상 억울한 그 표정. 씨발, 어쩔 수가 없었다.
두 놈이 달려들어갖고 씨발 들쳤다고 씨발 때렸어.
그 있잖아, 그 사회, 예를 들어서 나이도 걔가 좀 어렸으니까 사회 초년생이, 어? 존나 틀들한테 존나 당하는 그런 느낌. 아, 씨발. 좋네. 아, 이제 옆자리에, 이게 옆자리는 준이 자리야. 아, 준이도 같이 있었으면 좋으련만.
야, 네가 왜 진이 자리 정해줘? 진이가 타고 우리가 남은 자리 선택해야지. 너.
준이 모실 줄 아네.
너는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어? 진이가 먼저 딱 자리 잡으면 그 다음에 이제 잡는 거지 우리가.
준이 보고 싶어.
아, 오늘 토요일인 거지?
어, 오늘 토요일.
형이
이제 이틀인 거지 지금?
어.
아씨, 나 지금 일요일인 줄 알았다.
아직도 많이 남았어. 9일 남았어, 9일. 야, 기다리면 어찌 할 수밖에. 프리코트라고 나와.
슈프림 코트가 뭐야?
이게 뭐야?
아, 여기가?
여기가 지금, 여기가 실버파고다, 프놈펜. 슈프림 코트가 뭐냐, 근데? 찾아볼까?
아니야. 왕궁 본적 보고 가면 되지. 왕이 살아요.
여기 입장권 10달러인 거 같던데?
어, 10달러. 저기랑 두 개 합쳐가지고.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? 뭐야?
어? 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? 근데 왜?
이게 맞아?
여기가 저기 실버파고다.
아니, 저기, 정문.
차 안쪽 가야겠지, 그래서.
근데 길을 왜 이렇게 놨냐?
차 못 들어가겠는 거지, 뭐.
아, 이쪽은 그럼 열어놔야지 사람은. <laughs> 크긴 큰가 보다, 야.
태국 더 커, 씨발, 태국 존나 커.
<laughs>
그러니까 태국 왕궁이 내 고추라면은 캄보디아 왕궁은 형준이 고추야.
그런 성적 비하 발언은 요즘 조심하셔야 됩니다.
형준이가 커피라면 나는 티오피야.
유튜브 하려면. <laughs> 0.5 맞다고, 이게. 그러니까 4,000리엘이 1달러니까 맞든 2,000이고 0.5달러 맞는 거지. 여긴 촬영 가능해?
어씨. 비둘비둘.
여러분, 바지 무사 통과했습니다. 이 정도 기장은 괜찮습니다.
씨발. 일 존나 못하는 거야.
누가?
저게, 아, 장난하냐?
왜?
한 나라에 적을 올라오는데 무조건 다 어?
세상이 급변하고 있습니다.
빡세게 가야 돼.
융통성이 있어야 돼요, 사람들이. 그래야지 관광객들도 오고 그런 거지.
융통성이, 씨. 아, 사귀자면 사귀냐? 오, 이 새끼 많이, 많이 유해졌네.
나 지금 이게 선글라스 끼고 양이 안 폈잖아.
어.
정확히 자세히 안 보이거든. <laughs> 저 정도 그냥 대충 맞고.
아, 이거야.
넌 안 사귀냐? 너 괜히 튕기는 척 하지 마, 너, 씨.
사귀지. <laughs> 씨.
<laughs> 너 은근히야, 너 나랑 적극되기 싫어갖고 은근히 한번 두 튕기는데요.
어, 사귀. 아, 사귀어, 사귀어, 사귀어.
오.
오,
근데 이게 역광이네? 사진 찍기에는? 아.
좋다. 야, 여기 이런데, 야, 고즈넉하네, 이렇게. 사진 찍어달란다.
우리 아니구나. 우리 아니다, 우리다.
뭐.
아, 일행이 있었어. 일행한테 얘기하는 거였어. 난 사진
씨발. 양키 새끼, 씨발놈이.
분명히 나보고 얘기하는 것 같았었지.
어, 족같은 새끼가.
사진 한번 찍어달라고 저쪽 보고.
이거, 노로돔 시아누크 국왕이거든? 아, 좋아. 이 왕궁, 여기 왕궁이지, 왕궁.
야, 근데 관광객 존나 많구나. 우리가 없는 줄 알았더니. 씨.
그러니까, 아, 좆돼버리네, 이 새끼들.
여기 순서가 있네, 돈 순서가.
응.
어, 그래?
어디부터 가야 돼, 길잡이.
어,
요새 길잡이가 여기 현찮아요.
들어와서, 얘를 돌아서 저쪽 실버 저기 실버 사원 나가는 거야.
이쪽으로 가자고?
이렇게 들어왔잖아. 여기야. 여기 첫 번째야.
어디로 들어온 건데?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왔잖아. 지금 이렇게 왔어. 그럼 얘를 보고, 사원을 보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야.
어,
실버 저기로.
오케이.
아까 씨. 정원사들 존나 깍새들 잘 깎아놨네, 나무.
야, 근데 씨발, 저 사람 많아서 어떻게 뭐 사진이나 찍었냐, 여기?
아, 좀 자랐다. 그러니까.
공사하고 있고.
그래서 눈에 담어.
아, 못 가네. 못 들어가네.
아, 뭘, 못 들은 건 아는데, 그냥 이쁘다고.
기준 아니네. 이거는 그냥 문 아니야?
문 같아.
3번 문인가 보네, 여기.
문.
문.
3번 문이다.
응.
오케이.
문 입구 있고. 여기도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.
까만, 까만.
지금 여기밖에 못 보네. 여기 이렇게. 여긴 다 막아놨네.
그러니까 여기 보고 저리로 넘어가란 거야. 저기
공원으로?
야, 봐봐. 이 작잖아, 캄보디아는.
실버 사원. 실버 파고다.
지니, 지니 꽃이 같다니까. 오. 뱀대가리야, 뭐야. 아, 안에는 카메라 안 된단다. 카메라 안 된단다. 카메라 끄고. 아, 이거 이쁜데 영상이 안 되네. 아, 일단 나도 여기서 찍어줘. 쏘리.
뭐야?
넣으세요.
안 보여, 기둥 때문에.
용이 나가.
아,
근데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안 되긴 하네.
뭐 크긴 하니까 큰 게.
왕팬인데.
아이고, 코브라라고 이게 저거 아니야? 나가? 나가라고 힌두 신화에
나오는 뱀인가?
용이 잡아먹.
아, 맞네.
나오는 그게 있어.
그, 일곱 그 용의 머리인가?
나가라고.
아니지, 용이 잡아먹고 있는 거잖아, 뒤에 보면. 용 뒤에 있잖아, 용.
야, 한창 씨발 힌두교에 심취해가지고 좀 같이 막책 좀.
근데 이게
해태다, 해태.
그거야. 약간 옛날부터 있었던 게 아니고 보수란 건지 이게 페인트 칠하는 건지,
새 죽었어.
이게 뭔가 오래된 전통이 있는 것 같진 않아. 지금 칠해놔서 그런 거지.
이거?
그렇지, 고대.
페인트 칠해놔서. 옛날부터 있었던 그런 떼탄 느낌이 아니야.
아, 당연히 보존해줘야지.
아, 근데 그걸 그대로 살리는 느낌인데 이거는 그냥 칠해놓은 것 같잖아.
여기 뭔데 들어간다.
오.
그리고 인도네시아 국가대표 축구팀 로고. 이쪽을 왜 찍는 거야?
그냥 찍는 거야.
우리도 찍어주세요. 이거 아니야? 지니 우리도 찍어주세요. 쟤네도 찍고 있어서. 아, 이거,
저 칠할 때 옆에 그거 안 튀게 하려고 붙여놓은 거 아니야? 그거 띄면 되니까.
요걸 공사하네?
페인트 칠할 때 그거
이거 되게 크면은 이뻤을 것 같은데.
지금 이거 페인트 공사한 지 얼마 안 된 거, 지금 한 달도 안 된 거네, 그러면은. 돌아가는 승차자고 다 칠하나 보네.
지금 그래서 이게 약간 너무 오래된 것 같지 않고 너무
너무, 네가 너무 새거 티나고 게 맞는 거야.
난 이게, 이거. 나 이거 사진 찍을래. 존나 좋다. 이거 있는 모습, 이거. 아, 창고구나?
그러니까 볼 게 없구나.
와, 이게
이만한 게 더 있는데.
인도 신화인데, 캄보디아, 미얀마, 인도네시아 다 영향을 받아갖고, 지네가 받아 쓰거든, 이걸 그대로. 우리나라가 중국한테, 중국 신화 우리나라 걸로 이렇게 모방해서 쓰듯이. 아, 씨, 이거를 다 벽화로 그렸단 말이야? 야, 내가 태국에서 남한테 이거, 그, 프리브람, 그 악마의 왕, 그 도복 있어. 그거 살려고 시합 때 전화해가지고, 페어텍스 전화해가지고, 빨리 배달해갖고 오라고. 진짜 오더라. 되게 멀었는데, 아깨! 그러더니 <laughs> 진짜 오던데? 오토바이 타고? 아깨, 아깨, 프리브람. 저기 사진도 한번 찍어야지. 저거 왜 이렇게 심취했어?
자라 있어, 자라.
잘 알아?
어.
여기 캄보디아 문화에 심취된 게 아니야?
아이고.
꺼내. 잘하네?
어.
잠이나 자라.
이게 그 호수에서 산소 계속 넣어주잖아. 고기들.
아이스크림 먹으래, 좋은가?
사줄까?
아우, 내가 씨 아이스크림 하나 못 사줄까?
<laughs> 우리 리치 형, 씨. 지금 왜 갑자기 컨셉이 리치 형으로 변한 거야?
이거 전 봐주는 거야. 동네 이거 전 봐주는 거야. 이 전 봐주는 거거든? 태국 가면은 스님들이 사찰 가면은 전 봐줘. 근데 전 봤는데 과부랑 결혼하라고 그랬었어. 과부랑 결혼하라고. 절 존나 시켜. 과부랑 결혼하게 해달라고 절 존나 했어.
<laughs>
뭐든 결혼하면 되는 거지 뭐.
그러게.
뭐 또 딸랑딸랑 되냐?
나가면 끝인데?
끝난 거야? 딸랑딸랑 되잖아 지금.
어.
이쪽으로 한번 갔다가 나가자.
왕궁이 4분의 1밖에 못 봐서 아쉽네.
다 똑같아. 너 어차피 솔직히 이제 또 태국 왕궁도 가야 되고 라오스 대통령도 궁도 가야 되고 뭐 왕궁 성애자 되는 거야 우리.
그냥 카페 해가지고 갖다 붙여.
우리 왕궁 성애자야. 전에 한번 하고 알아?
안 해, 안 해.
왜? 원래 남의 나라 갔으면 절 존나 해야 돼.
싫어.
저 새끼도 심취했어 지금. 들어가봐.
좋아, 좋아.
모자 좀. 씨, 뭐 경비 아저씨 놀고 있다. 누워 있다.
방에서?
깊이가 없어 이 새끼들이. 가자.
놀라겠다, 야.
뭐 많으시던데? 아유.
가는 거잖아.
She's mine. So if you want to take photo, you have to give me $5.
왜?
그거 아니야? 내 고향인데 얼마를 주면 얘를 만지게 해줄게 그거 같은데 그 얘기 같아.
뭘 만지게 얼마 주면 될 거 아니야 그래도.
와꾸 좀 볼까?
<laughs> 어?
와꾸 좀 볼까? 아, 그래. 이쁜데 엄마야 엄마. 엄마.
개냥이.
개냥이네 개냥이.
개냥이.
냥.
안 너한테는 안 비비네.
이게 안 가, 나도.
<laughs> 냥.
허리.
개냥이.
애기다 애기.
왜 너한테.
야, 동네 고양이 아주 그냥 다 모였네. 어.
이런 신성한 <laughs>
아니야. 그냥 모두가 먹을 수 있는 가든에서 너무 많이 먹나?
용평에서 먹어.
가자. 허리 왔다. 빠바. 허리 왔다.
10달러짜리 물입니다. <laughs> 10달러짜리 물입니다.
우리는 대신 낭만을 샀잖아.
나 독립기념탑도 가야 되지.
아니, 근데 거기 바삭 스트리트.
바사 스트리트.
그거 없잖아. 바스트.
그거는.